WE포인트 충전이 필요한가요? WE포인트를 충전하려면 위하고 회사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 후 우측 상단 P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포인트 충전 버튼을 클릭하고 충전 포인트 옵션을 선택 후 다음을 클릭합니다. 결제수단은 간편결제, 신용카드, 실시간 계좌이체, 가상계좌 중 선택하여 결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간편결제는 신용카드를 간편결제 수단으로 등록하면 추후 포인트 충전 시 결제 비밀번호 입력만으로 위하고에서 간편하게 결제를 할 수 있는데요. 간편결제 수단 등록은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여 결제할 때 사용할 6자리의 결제 비밀번호를 먼저 설정합니다. 이때 비밀번호는 동일한 숫자가 3회 이상 반복되면 안 되고 1, 2, 3, 4, 5, 6과 같이 키보드에 연속된 위치에 존재하는 비밀번호는 사용할 수 없으니 유의하여 등록합니다. 이렇게 결제 비밀번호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다음은 결제 약관에 동의를 합니다. 약관 동의 후 신용카드 정보를 결제수단으로 등록할 수 있는 팝업이 띄워집니다. 간편결제에 등록할 신용카드에 카드번호부터 유효기간까지 입력합니다. 그리고 개인카드는 생년월일 6자리를 인증번호로 입력하고 법인카드는 사업자번호 10자리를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카드 비밀번호 앞에 2자리를 입력한 다음 약관 동의 후 확인을 누르면 간편결제수단 등록이 완료되고 결제 버튼을 누르면 포인트 충전이 됩니다. 다음으로 신용카드는 결제 카드와 할부 기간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카드 결제를 진행하여 포인트 충전을 완료합니다. 실시간 계좌이체 방식은 결제자가 입력한 계좌 정보에서 포인트 충전 금액이 출금되어 결제되는 방식으로 세금계산서 발행 필수 정보를 반드시 입력해야 하며 필수값이 누락될 경우 결제 버튼이 비활성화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상계좌 방식은 실시간 계좌이체와 동일하게 세금계산서 발행 필수 정보를 입력합니다. 가상계좌 발급받을 은행을 선택하고 필요에 따라 결제 내역을 받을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확인 옵션에 체크 후 결제 버튼을 클릭하면 가상계좌가 발급됩니다. 아래 입금계좌 번호를 확인한 다음 입금을 진행하면 포인트 충전이 완료됩니다. 만약 결제 진행 시 버튼이 비활성화되거나 결제창이 뜨지 않는다면 주소창 우측 상단의 팝업 차단 아이콘을 클릭하여 팝업을 허용한 다음 다시 결제를 진행합니다. 추가로 실시간 계좌이체와 가상계좌 방식은 입금 완료 시 자동으로 세금계산서가 발행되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